어, 이 퍼센트 부족? 전자레인지에 해동해서 <laughs> 빨간 글씨로 이렇게 둥글둥글하게
생각보다 현실은 쉽지 않네요.
무섭더라고요.
수인이 어딨지?
오늘 수인이 안 오잖아.
그럼 누가 와?
어, 저기 있네.
어디? 꽃밖에 없는데?
짠! 오늘은 접니다. 오늘 주제는 뭔가요?
오늘 주제는 이겁니다.
이번 주제는 What's in my room입니다. 자취방으로 가 게스트를 만나보세요. 그럼 오늘은 어떤 공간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 기대되는데요. 그럼 출발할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상담학과 이공학번 배보연입니다.
보연학우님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근데 여기는 어디인가요?
아, 여기는 저의 자취방입니다.
아, 제가 한번 둘러봤는데 굉장히 아늑한 것 같아요.
어, 어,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What's in my 단국의 세 번째 주제는 What's in my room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보연학우님의 자취방을 한번 탐구해 볼 건데요. 어, 본격적으로 탐구하기 전에 보연학우님의 자취방을 다섯 글자로 표현해 본다면?
음, 다섯 글자로 어, 이 퍼센트 부족이라고 소개할 것 같습니다.
이 프로 부족?
네.
어, 되게 신선한데, 어, 그 이유를 혹시 간단히 알려주실 수 있나요?
어, 제가 자취를 두 달 동안 지금 생활을 하고 있는데, 어, 뭔가 생활하면서 꼭 필요하다 이렇게 느낀 건 없는데, 여기 봐, 봐도 되게 휑하고, 그래서 이제 여기에 소파도 두고, 티비도 두고 싶고, 더 뭔가 조금 더 부족한 것 같아서 이 퍼센트 부족이라고 소개를 해봤습니다.
음, 보연학우님의 말씀을 듣고 나니까 더 궁금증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학우님의 자취방을 살펴볼까요? 어, 일단 제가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온 게 이 침대거든요.
네.
되게 생각보다 사이즈가 커 보이는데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이게 퀸 사이즈인데 저는 집에서 보통 잠밖에 안 자거든요. 그래서 바깥 생활을 좀 오래 해서 자취를 고민할 때 어, 사는 물건 일 순위가 침대를 해서 퀸 사이즈로 <laughs> 네, 구매를 했습니다.
음. 다음으로 침대 옆에 있는 저 앞쪽에 있는 가습기가 눈에 띄는데 저것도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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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게 가습기도 되고 은은하게 이제 조명이 좀 들어와가지고 자기 전에 켜기가 아주 좋더라고요. 그리고 그 옆에 또 제 멋쟁이 무드등이 하나 있는데 이게 감성 있게 이렇게 불이 들어와요. 그래서 이제 자기 전에 별을 보고 자는 것처럼 뭔가 좀 감성의 그런 게 있어서 제 멋쟁이 무드등입니다.
오! 저 추억이 담긴, 보연학우님의 추억이 담긴 사진들에 대해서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여기를 들어올 때 도배를 안 해가지고 상태를 몰랐는데 저기만 조금 더럽더라고요. 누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제 저기를 어떻게 가릴까 하다가 저 커튼으로 가렸는데 너무 또 밋밋해서 제 추억을 담긴 이렇게 사진들로 조금 아기자기하게 꾸며봤어요.
네, 이제 화장대로 위치를 바꿔봤는데요.
네, 이 화장대가 수납 공간이 우선 가장 엄청 좋고요. 그리고 아침에 이제 씻고 나와가지고 어, 여기서 이제 화장을 하고 화장을 막 한 다음에 옷을 여기서 꺼내서 여기서 이제 전신 거울이라서 옷을 또 보면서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옆에 이제 드라이기를 보관하는 이 드라이기 이게 있거든요. 그래서 뭔가 엉키지도 않고 바로 꽂아 쓸 수 있고 해서 어, 화장대 아주 마음에 들고 좋습니다.
제가 뭘 좀 발견했거든요. 되게 취향이 핑크핑크한 걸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이 접시는 이제 집들이 선물로 이제 친구들이 선물을 해줘서 받았고 얘랑 얘는 세트인데 또 세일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샀고 도마나 이런 조리도구 같은 거는 부모님께서 이제 챙겨주시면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핑크가 <laughs> 이렇게 다 다양하게 있네요.
오! 어. 이 밥솥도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되게 미니미하고 예쁜 것 같아요.
아, 이게 되게 작아 보이는데 이게 한 삼, 사 인분 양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일 인분 밥솥은 그때그때마다 해야 되는 게 조금 불편해서 삼, 사 인분 해놓은 다음에 얼려서 그냥 전자레인지에 해동해서 <laughs> 먹고 있습니다.
혹시 자취를 하면서 보연 학우님만의 꿀팁이 있을까요?
아, 제가 처음에 왔을 때 이게 창문이 되게 컸는데 어, 커튼이 없더라고요. 제가 월세살이다 보니까 못을 뚫, 뚫을 수가 없더라고요.
아, 그쵸.
근데 이제 이 커튼이 어, 못 없이 뚫을 수 있는 거에서 이 커튼 제가 혼자 달았습니다. 되게 쉽게 달 수 있더라고요.
오, 되게 솜씨가 좋으신데요? <laughs>
<laughs> 이거 진짜 저, 누구든 쉽게 할 수 있는. 네.
오, 다음은 무서운 에피소드나 혹시 재밌는 에피소드가 있을까요?
아,
자취하면서 되게 많은 일들이 있을 것 같아요.
아, 저번 달인가? 저번 달에 이제 친구를 데리고 왔는데 그때가 조금 늦은 시간이었어요. 열두 시쯤? 근데 이제 아침에 친구들 여기서 그냥 재우고 취한 친구들이어서 바로 그냥 여기서 재우고 아침에 나갔는데 쪽지가 붙어 있는 거예요.
음.
근데 그게 일반적인 막 포스트 이런 게 아니라 빨간 글씨로 이렇게 둥글둥글하게 해서 두껍게 해서 조용히 하라고 이렇게 적어놨는데 너무 무섭더라고요.
조용히 하라고 반말로요?
네, 네, 그냥 반말로 이렇게.
어머.
그래서 그, 뭐 그때부터 너무 무서워가지고 친구를 네, 조금 자제하려고 안 부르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되게 자취하면 되게 로망, 행복한 그런 로망이 있었거든요. 생각보다 현실은 쉽지 않네요.
<laughs> 무섭더라고요.
아.
네, 이렇게 보연학우님의 자취방을 살펴봤습니다. 혹시 오늘 What's in 단국을 찍고 나서 소감 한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어, 뭔가 제 자취방을 이렇게 촬영을 한다니까 조금 처음에 부끄럽고 뭘 소개해야 될지 몰랐는데 좀 재밌고 이야기도 많이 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What's in 단국도 기대해주세요. What's 단국!
인 단국!